안녕하세요. 아빠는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여행으로 해보겠습니다. 춘천에서 서울로 오는 코스인데요. 먼저 지하철을 타고 춘천까지 가서 서울 집까지 오는 코스인데요. 가을답게 정말 주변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 아름다운 풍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춘천 가는 열차에 탔고요. 여기 상봉역에서 춘천까지는 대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자, 이제 춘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다가 경치, 단풍 너무 좋습니다. 요즘 시즌이. 어, 아침 열 시부터 개장을 하니까 아직 시간이 안 됐어요. 보시면 확대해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소양강 처녀상도 한번 당겨 볼까요? 이렇게 당겨집니다. 자, 의암호 스카이워크까지 이제 가는 길인데요. 단풍이 정말 아름답네요. 눈이, 오늘 신라 눈이 정말 호강합니다. 춘천을 대표하는 다리 한번 당겨서 한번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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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커진다. 꼭 반지 같은 게 반지처럼 보이네. 야, 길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데크길로 돼 있는데 정말 좋아요. 길 건너편 쪽은 단풍이 정말 와, 설악산까지 안 가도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 아, 이렇게 달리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이제 의암호 스카이워크에서 만나요. 와, 여기 보면 여기 방향 표시가 주물로 해서 이쁘게 잘 돼 있고요. 보시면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단풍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이뻐요. 와, 요 바닥 보시면 이렇게 물이 까마득하죠? 밑에가 푹 빠질 것 같기도 한데 자전거 타고들 많이 오십니다. 여기가 보신, 보면 이렇게 또올이라고 이쁜 캐릭터가 있어서 담아보고요. 여기 저 열차에서 관광열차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오죠. 여기서 출렁다리는 저쪽에 있다고 알려주시니까 여기서 출렁다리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면 빨간 단풍이 이쁘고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어, 진짜 출렁거리네. 흔들어 보니까. 저쪽 건너편 쪽에 산 꼭대기에 보시면 단풍이 이쁘죠? 와, 오. 이제 강촌 지나서 가평 쪽으로 가고 있고요. 가평 지나면 청평, 또 팔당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보시면 건너편 쪽으로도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맞은편에서 많이 오시고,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어, 핫바 하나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자전거 길인데 중간에 이렇게 쉬-, 쉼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푸드트럭이 두 대가 있는데, 저기는 오뎅 팔고 여기는 커피하고 핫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또 휴식을 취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백양리역 구역 폐역이 돼 있어서 한번 이렇게 왔는데 사진 찍기도 좋고 느낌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으로만 감상하세요. 옛날 추억의 사진들도 이렇게 전시를 해놨네. 외부에 나가면 뷰가 보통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주 좋습니다. 가는 길에 여기 자라섬이 있어서 자라섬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단풍도 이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보면 단풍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자라섬. 와, 이렇게 잔디 광장이 굉장히 넓게 돼 있네. 와, 단풍이 장난 아닙니다. 와우. 여기 자라섬 꽃정원 지금 가는 길 입구인데요. 보시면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신라는 자전거를 타고 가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저쪽에 보면 남이섬 들어가는 저기 있나 봐요. 저기가 꽃정원 개방 안내 십일월 일일까지네요. 얼마 안 남았네. 와, 꽃들이 이쁘죠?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열 체크하고 인증하고 입장을 했고요. 여기 이제 행사장이 여기라 사람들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자, 남도 가는 길 다리에 이렇게 꽃길만 걷다 해서 이렇게 이쁘게 꽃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와, 너무 이쁘다. 저쪽에 핑크밀리도 많이 있고, 야, 이쪽 보시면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지금. 여기도 일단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와, 구절초. 구절초도 장난 아니네. 야, 꽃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 국화 종류인가? 와, 해바라기. 해바라기도 이제 많이 졌네요. 사랑 해바라기라고 그러네, 이게. 우윳빛깔 구절초. 이게 무슨 꽃이냐면 백일홍 꽃이 피었습니다. 야, 백일홍 꽃도 이쁘네. 여기는 구절초길이 되겠습니다. 양옆으로 구절초가 이제 절정은 지났고 많이 지고 있는 듯합니다. 여기가 십일월 일일까지니까 다음 주말까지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백일홍도 절정을 지나서 이제 지는 형태인데 그래도 다음 주말까지는 쌈박할 것 같아요. 백일홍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가 진짜 꽃길이네. 저 위에서 이 이쁜 꽃길에 물을 주고 있는 형상이네. 와, 여기가 포토존. 와, 이 밭으로 해서 핑크밀리 쪽으로 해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와, 이쁘다. 백일홍이 많이 졌어요. 보시면 이제 핑크밀리가 거의 끝물, 끝물인 것 같아요. 그래도 다음 주까지는 이쁠 것 같아요. 토끼네, 토끼. 토끼 안녕. 청춘 남녀가 여기서 어, 청혼을 하는 형상이네. 또 이런 터널에서 또 만나고요. 터널이 은은하면서 이쁘네요. 옛날 같으면 여기가 기차가 달렸겠죠? 아, 시원합니다. 가다가 이렇게 운길산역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넓은 광장이 있네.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고, 어, 간식을 먹었는데 배가 좀 부르니까 라이딩하기 조금 힘들어요. 어, 앞에 또 바람도 앞에 바람이 불고요. 근데 기분은 상쾌합니다. 와, 갈대들이 너무 아름답네요. 가을 풍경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라이딩 하다가 이제 운길산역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갈대가 너무 이뻐서 잠시 멈추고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여기가 마음정원, 마음정원 이렇게 표지석도 있고요. 이야, 정말 이쁘네. 건너편에 산에는 단풍도 이쁘고요. 이렇게 갈대가 정말 예술입니다. 어느덧 석양이 물들어 가네요. 지금 이제 팔당대교 지나서 조금만 더 가면 상일동 깔딱고개, 이제 신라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석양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 담아봅니다. 아, 이쁘다.
석양에 비치는 갈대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 춘천에서 대략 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 거리인데요. 오늘 즐거운 라이딩. 단풍이 너무 예뻤고요. 어, 주변 풍경들이 너무나 감탄적이었습니다. 가을이 무르익는 그런 느낌인데요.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야, 오늘 춘천에서 신라 집까지 라이딩은 여기서 끝맺음 하겠습니다.